안녕하십니까. 대전광역시 과학부시장 김명수입니다. 한밭대학교가 산학협력 비전과 역할을 공유하고 상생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산학협력 온라인 페어를 준비하신 최병욱 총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와 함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밭대학교는 우리 지역의 산학협력 특성화대학으로서 전략 브랜드인 잉크를 만들어 아이디어와 대학 역량으로 지역사회와 협력하고 상생 발전하려는 의지가 돋보여 성과에 대한 기대를 갖게 됩니다. 우리 시에서도 산업계와 학계가 유기적으로 협력하여 대학의 우수 인력과 기술이 지역사회 발전으로 이어지도록 적극 지원할 것이며, 이번 산학협력 온라인 페어가 온라인의 한계를 넘어 상호 협업과 소통의 장이 되어 동반 성장의 촉매제가 되길 희망합니다. 모두가 어려웠던 2020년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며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